나거든요? 근데 그 추천해주는 남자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장, 그, 그게 아니라, 네, 장난. 아, 진짜 저 이러나?
리윤 씨, 장리윤 씨.
어, 왜요?
이거는 펜넬이랑 딜, 양파 이렇게만 넣으신 거예요?
네, 펜넬, 양파랑 옥수수, 그리고 저 분말 버터 좀 많이 넣고.
저도요?
근데 주원 씨 왜 지금 학교 자퇴하고 싶어요? 학교 지금 들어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요.
아, 아 그냥 학교가 너무 싫어요.
왜요?
왜?
제가 원래 학교를 안 좋아해요.
그래서 다음 주에 강남 가시는 거예요?
네. 저 강남.
그러니까 입학한 지 지금 한 삼 일째 되는 날 미팅을 하는 대학생이 있다?
아니, 그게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눈 떠보니까 방이 만들어져 있었다. 이거죠? 아무래도.
실패 안 하면 되잖아요.
아니, 또 대학 생활인데 단체 생활인데 그렇게 또 막 제가 개인 개인 활동.
개인 행동을 하면 안 된다?
네.
야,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면 좋은 것 같아요. 입학하고 삼 일째 되는 날 미팅을 잡고.
아니, 그니까 아니, 저 이렇게 되면은 너무 <laughs>
소현 씨, 아니 정환 씨가 대학교 들어간 지 삼 일째, 삼 일 되자마자 그거 있잖아요.
조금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음, 근데 뭐 청춘이니까 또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주원 씨가 대학교 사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별 생각 없는데 한심하죠. 뭐 근데 즐길 때니까 저도 준혁 셰프님 말에 동의하죠.
노잼입니다.
주원 씨, 주원 씨가 한마디만 해주면 살아날 수 있어요.
아, 왜요?
주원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요? 저는 어, 주어가 뭐죠?
그 입학한 지 삼 일 만에 미팅 날짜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것을 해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명을 좀. 네.
제가요, 어, 친구들이 야 미팅 나갈래? 이래서 어, 그냥 장난식으로 좋아 했는데 갑자기 눈 떠보니까 그 뭐야 단톡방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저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거절도 못하고 그냥 끌려간 셈이죠.
얼굴 한 번만 보여주시죠. 예쁘게 생긴 모습.
안 됩니다.
눈, 눈이라도 좀 보여주셔야죠.
<laughs> 제 얼굴은 비싸서. 아, 저 근데 오늘 눈화장 잘 됐으니까 눈만 보여드릴게요.
네. 아니, 아니 안 보여. 오, 진짜 이쁘게 생겼어.
<laughs> 지금 무엇을 만들고 계시는 건가요?
진짜.
왜요? 음식! 음식에 집중을 해야죠.
컬리플라워 퓨레 만들고 있는데요.
컬리플라워 뭐라고요? 퓨레요?
컬리플라워 퓨레요.
아. 어. 이것은 무엇이죠?
세이지요.
화분, 화분가요?
허브야?
네. 종류. 그 종류.
맞아요. 맞아요. 허브예요.
아니, 이것은 무엇이죠?
이거는 주키니 파스타인데 망했어요. 치즈를 미리 다 물에 녹여놔야겠다. 이거 하려면.
물로 구우면 되네요.
맛이 어떠신가요?
그 맛이 안 나와.
까초에 페페보다 까, 까초에 페페 판체타 들어가서 해도 맛있을 것 같다. 그죠?
네.
이거 몇 분 한 거예요?
얘 한 저희 한 육 분 삼십 초 정도 했어요.
진짜 미쳐버리겠네.
다음 주는 단국대.
저는 연남. 아, 정말. 전 자체 모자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안 예쁘던데요?
응?
안 예쁘던데?
감성이 별로 없네요, 주원 씨.
아니 근데 그건 좀 약간 촌스러웠어요.
아니 맨날 여기 길에서 돌아다니면서 담배 피면 오는 애 많던데. 주말에 여기서 트로트 틀어놓고 춤추는 어르신들 몇 분 계시던데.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여기 품바 와요. 이 앞에 품바 자주 와요.
품바요? 정말 맛있는 칵테일이야.
앙국 막 그런 거. 저 카메라를 잘 못.
주원 씨는 뽀샤시하게 처리해 드릴게요.
아이, 괜찮습니다.
저도 저 삼청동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요. 그 분위기도 좋아해요. 그, 그 이 라인이 약간 그런 고즈넉한 느낌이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음 서촌도 서촌도 좋아하시겠네요.
네, 맞아요. 서촌 좋아해요.
어, 나중에 거기 가보세요. 그 서촌에 아 스시 누하라고 가성비 좋은 오마카세 있거든요.
네.
한옥 안에 있는 건데 분위기가 진짜 진짜 좋아요.
가볼게요. 여자친구 생기면. 주원 씨도 나중에 준혁 셰프님한테 많이 물어봐요.
네.
데이트, 데이트 코스.
어떤 거를 데이트 코스? 알려주실 거예요? 하나하나 다?
하는 거 봐서 일단 남자친구 생기면 그레이락 데려와서 저희랑 면접 보고 어, 어, 술 한번 먹어보고
맞아, 면접 보고. 술, 술 그때 깔아놓고 먹여봐야지.
남자친구가 아니 아빠도 아닌데 아빠 오빠도 아닌데 왜 내가 봐야 돼? 라고 하면 어떡해요?
그럼 탈락이지.
그럼 이제 안 알려주는 거죠.
그럼 탈락이죠, 탈락.
어, 어쩔 수 없지.
그거 알아요? 주원 씨? 남산타워 가면 돼. 남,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남산타워랑 그리고 또 하나 뭐죠? 돌담길 하나 있잖아.
돌담길, 덕수궁 돌담.
아, 덕, 덕수궁 돌담길 가면 무조건 헤어져요.
왜요?
징크스예요.
어...
전 다 갔어요.
만인의. 아, 진짜? 근데 안 헤어졌어요, 아직?
원래는 군대 가기 전에 약간 좀 괘씸했는데 제가 그 여자 저거 한번 본다고 여자친구랑 남산을 가면서
네. 감사합니다.
대박.
이쪽이요.
감사합니다.
여기.
감사합니다.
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갔는데 안, 안 그거 됐어요, 진짜? 주원 씨? 가실 거예요?
저요?
나중에? 근데 거기 진짜 좋긴 해요. 데이트 코스로 진짜 좋죠.
덕수궁?
둘 다.
돌담 둘 다.
근데, 근데 솔직히 인연은 평생 가지가 않기 때문에
인연? 인연? 야인연 할 때 인연?
연 <laughs>
<laughs>
셰프님 빌어보세요. 셰프님 빌어보세요. 어 진짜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빌어보세요. 욕하시는 거 아니에요?